여러분 안녕하세요. MIHO TV의 미호입니다. <laughs> 제가 얼굴 왜 이렇게 빨가요? 아주 나쁜 생각 들기 때문입니다. <laughs> 아, 저 전산이 사기꾼이었던 것 같은데 대박 아이디어 났어요. 어떤 거냐면 저 오늘 낚시할래요. 네, 오늘 칠십 킬로그램 큰 물고기 잡으려고 하는데 근데 물고기가 이렇게 엄청나게 똑똑하지 않으니까 <laughs> 잡힐 것 같다. 제가 티비에서 어떤 챌린지 봤는데 일반 사람들이 하지 못하는 일 되게 쉬워 보이는데 근데 다 말하면 재미없으니까 남편이 내기 엄청 좋아해요. 돈 이길 수 있는 기회가 오면 무조건 오케이 해. 남편은 무조건 할 테니까. 내가 뭐야? 이게 남편한테 돈 삥 뜨는 게 아니에요. 이게 합법적이에요. 알았죠? 내가 그냥 물어보고 남편이 싫다 하면 아, 안 해도 돼요. 네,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 남편 낚시하러 갑니다. 시작합니다. 자, 여보!
어.
이리 와봐. 안녕하세요.
뭐지? 안녕하세요. 미호티비의 남편 탁입니다.
여보, 내기 할래?
좋아.
<laughs> 좋아?
어, 콜.
이게 되게 쉬워 보이는데 오십 퍼센트만 할 수 있대, 사람 중에.
오케이.
자, 여기 계란이 있잖아요, 그죠? 이 계란을 세로로 이렇게 해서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누르면서 깨줘야 돼. 이게 되게 쉬워 보이잖아. 근데 실제로 확인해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못 하더라고. 근데 오빠가 뭐 근육이 있으니까 될 것 같기도. 할 수 있겠어? 거야.
아, 이거 무슨 내기야?
돈 내기.
콜. 콜 얼마?
좋지? 솔직히 쉬운 일이 아니라서 오만 원으로 가자, 오만 원.
근데 오만 원은 좀 약해. 십만 원. 십만 원으로 하자.
잘... 여보, 이게 다들 할 수 있다는 게 아니라니까.
아, 그러니까 십만 원 하자고. 십만 원 할 거면 하고 안 할 거면은 이왕 하는 거 시원하게 하자.
<laughs> 그래, 이게 내가 시키는 게 아니다, 여러분. 제가 실제로 말해서 이게 못하는 사람이 있다고.
아이,
그래도 심하 그럼 삼십 초.
어, 십만 원. 아이, 콜, 아이. 아, 십 초면 돼.
어.
충분해. Nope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근데 지금 영상 찍고 있으니까 진 거야.
더 쉽지 뭐. 어.
안 주기 없어.
없어, 없어. 오빠 못하면 십만 원 있어? <laughs> 있긴 있어?
아, 있어. 이거 안 된다고?
자, 시작!
어, 잠깐만.
<laughs> 십 초, 십 초.
잠깐만.
하나, 둘. 아, 왜 이래? Come on, come on. 십만 원, 십만 원, 십만 원! 십만 원!
아, 웃기지 마.
<laughs>
아무 다시. 아.
여러분! 미호 생 십만 원 받기.
내가 어느 정도 깨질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야 되는데 이건 전혀 미동이 없어.
<laughs> 알아. 그래서 내기한 거지.
아,
여보, 솔직하게 말할까? 오십 퍼센트 못하는 게 아니라 구십구 퍼센트 못하던데.
아 그럼 왜, 사기잖아 이거는.
<laughs> 아니, 근데 아,
자기가 사기 한 번 쳤으니까 기회 한 번만 줘. 요거를 주먹으로 져서 요렇게 해서 깨면은,
아니 이렇게 하자. 그러면 오빠 혹시나 이렇게도 못하면 그럼 십만 원 아니라 십오만 원. 그러면 오빠가 이거 깨지면 십만 원 아니라 팔만 원.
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깨면 자기가 나한테 팔만 원만 주는 거고, 못 깨면 내가 자기한테 십오만 원을 준다?
그래.
콜.
걸 가.
어. 기 좀 모으고 제대로 제대로 할게 진짜.
야, 이씨, 오빠 선수였으면 시간 끄는 선수였을 거야.
아, 아직 안 끝났어.
안 되지. 아, 이러면 안 되지. 아, 여보, 나 더워. 나 쇼핑할래. 빨리 돈 줘.
지금까지 운동했던 헬스 인생 다 걸고 깨보자. 넌 할 수 있다.
자, 여러분, 여기까지입니다. 결국은 미호 싱! 이기는 돈은 십오만 원입니다. 네, 바로 입금해주세요.
사만 원밖에 없어.
<laughs> 아니야, 몰라, 몰라. 아, 이거 어디서 교도소 갈 거야.